안녕하세요. ZDNetKorea 최다래 기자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유아용품 쇼핑몰 꿈비 대표님 만나서 한번 창업 뒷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박영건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유아용품 회사 꿈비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영건입니다.
꿈비가 제가 알기로는 프리미엄 유아용품 쇼핑몰로 알고 있는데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네. 네네네. 꿈비는 꿈꾸는 베이비의 줄임말입니다. 어, 꿈비를 창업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와이프가 이제 조그맣게 이제 인테리어 소품 사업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일도 완벽하게 하고 싶고 또 아이도 또 제대로 키우고 싶은데 이걸 두 가지를 다 잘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음, 네.
그때 이제 조금 우울증이 왔었어요. 그래서 우울증 때문에 좀 힘들어할 때 어, 해외 잡지에 나와 있던 그 아이 유아 텐트, 인디언 텐트라는 게 있는데 그 인디언 텐트를 보면서 직접 이제 만들어서 아이한테 선물을 했어요.
음,
근데 이 선물한 걸 보고 나서 아, 이거가 정말 제품성도 있고 와이프 우울증 해결에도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창립을 한 거고요.
아, 아,
그래서 초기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프리미엄, 음, 그 브랜드를 좀 추구하다 보니까 좀 가격은 좀 비싸지만 품질 하나 확실한 어, 그런 제품을 좀 추구해왔어요.
음, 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왔던 모든 상품들이 이제 그 철학하에서 나왔고, 그래서 현재 꿈비하면 어, 정말 믿고 쓰는 꿈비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정도의 이제 그런 쇼핑몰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아. 이전에 뭐 아이티 회사에서도 일하셨다고 들었는데 대표님 어떤 이력을 가지고 계신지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어, 전공은 경영학을 했고요.
네.
영상, 영화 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서 그래서 이제 방송 아카데미에서도 이제 연출을 공부했고, 첫 직장은 그래서 이제 어, 영상 쪽으로 갔고, 두 번째 직장은 이제 콘텐츠 회사, 코원이라는 회사가 엠피쓰리 피엠피 쪽으로 유명한데 어, 모바일 콘텐츠의 거의 일 위 회사였었어요.
어, 네. 음,
그래서 모바일에 유통되는 거의 모든 동영상, 뭐 영화라든지 애니메이션, 방송 콘텐츠들을 상품 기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했었고요.
아,
이제 그런 경험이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품 기획을 할 때 예전에 이제 콘텐츠 기획했던 경험, 콘텐츠 세일즈 마케팅을 했던 경험이 또 상품 마케팅과 세일즈의 경험, 이런 걸로 그대로 이어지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했던 실무 팀장으로 경험했던 것들이 사업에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창업을 하면서 가장 좀 어려웠던 순간이 있었다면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음, 창업은 매 순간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음, 네.
첫 번째는 자본금을 좀 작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장사의 단계에서 사업의 단계로 넘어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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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고, 두 번째는 제가 갖고 있었던 어떤 십삼 년 동안의 직장인의 노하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초창기 때는 네.
아. 네. 음.
일정 회사 사이즈까지는 정말 빠르게 성장을 했는데, 그 다음에 레벨로 가려다 보니 많은 구성원들이 들어왔는데 품질이 똑같지 않은 거죠.
어, 네. 음. 네.
제 기준에 맞춰서.
아. 네.
그거를 하는 데까지 힘들었어요. 그래서 기업의 문화와 시스템을 만드는 데 상당히 좀 힘들었고요.
어. 네. 아.
외부 교육을 다니면서 경영에 대해서 좀 배웠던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이 이제 경쟁이 좀 치열해졌을 적에, 그럴 때 이제 매출이 갑자기 뭐 삼 개월 안에 육십 퍼센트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급감하는, 다음 달 직원들 월급 못 주는 상황까지 갔었고요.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 경영진들은 이제 삼 개월 동안 무급으로 일을 하고 사업을 하면서 그런 위기는 언제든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전 세계 한 이십 개국의 이제 지식재산권도 보유 중이라고 제가 사전에 설명을 들었는데, 뭐 구체적으로 어떤 지식재산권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네. 네. 네네네. 음. 저희가 이제 수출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어요.
네.
근데 우연한 계기에 어쨌든 해외 박람회 나가면서 수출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 한국에서 특허라든지 뭐 디자인권이라든지 상표권까지도 뭐 초기 창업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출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네. 네. 네.
돈이 다 드니까.
네.
인도네시아에 저희가 수출을 하기 시작했는데 육 개월도 안 돼서 카피가 들어온 거예요.
음. 네.
인도네시아 현지 업체에서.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현지 바이어가 아 이거 좀 어떻게 해결을 해라.
네.
너네 이거 저, 저작권도 어떻게 해, 그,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비즈니스를 하느냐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아, 네. 네. 네.
이미 끝난 게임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저희가, 저희가 개발한 제품에 대해서는 어, 매년 한 일억 정도의 자금을 투여해서 어, 디자인권이나 특허 등을 계속 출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아. 카페이십사로 지금 자사몰을 관리 중이시잖아요.
음, 네네네.
카페이십사 솔루션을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사실 그 쇼핑몰 솔루션들이 몇 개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초창기 때는 카페이십사가 아니었었어요.
음.
어, 좀 다른 솔루션이었는데 좀 한계가 있어서 이제 카페이십사로 이제 변경을 했죠.
네. 네.
카페이십사로 변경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 통계라든지 부가적인 서비스 기능도 상당히 좋아요.
음.
그러니까 기본 서비스는 거의 다 무료고, 거기에 대한 플러스 알파 정말 필요한 기능들은 이제 소액 이제 유료로 가는데, 어, 유료로 하더라도 확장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열려 있다는 것들이 좀 네, 도움이 됐고요.
네. 네. 음.
특히나 어, 쇼핑몰, 자사 쇼핑몰을 키우려고 하면 자사 고객에 대한 분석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잘 돼 있기 때문에 네, 그런 면에서 저희가 카페이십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꿈비 매출 현황을 좀 조심스럽게 여쭤봐도 될까요?
음.
네, 저희가 이십 년도엔 백팔십육억이었고요.
오.
작년에는 이백팔억, 그 올해는 한 삼백이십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오.
올해 일 분기가 거의 끝났는데 작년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매출 성장을 했고요.
네. 아, 네.
네, 꾸준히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쇼핑몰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꿀팁을 좀 드리자면 어떤 조언을 드리고 싶으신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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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몰 창업이라고 하면 사실상 온라인에서 팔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대상으로 할 수 있잖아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잘 아는 분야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게, 아, 이쪽이 뜬다, 이쪽이 돈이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시작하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잘 알고 있고 관심 가는 분야를 먼저 선택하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요. 시장성이 있고 기회가 있는 게 어떤 건지를 그 다음에 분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사 쇼핑몰을 운영한다는 거는 그 고객이 열 명이 될지 나중에 십만 명이 될지 모르지만 초기 열 명부터 시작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 초기 열 명이 그 많은 쇼핑몰 중에서 굳이 그 쇼핑몰 찾아가서 구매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거는 남들이 갖지 않는 그 사람의 어떤 노하우, 장점, 차별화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려면 내가 잘 아는 분야를 먼저 선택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 여러 가지 분야 중에서 그나마 가능성 있는 분야를 찾고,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 가볍게 시작을 하시고, 투잡으로 시작하셔도 좋고, 가볍게 시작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노하우를 좀 쌓고, 아, 이게 내가 사업을 할 만큼 준비가 돼 있는지, 전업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인지, 그때 가서 전업을 여부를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창업은요, 어, 아주 젊었을 적에 잃을 게 별로 없고 투자한 돈이 별로 없을 적에는 가볍게 시작하셔도 돼요. 어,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경력도 있고 어느 한 분야에 있어서 연봉도 많이 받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한번 창업을 해볼까? 라고 한다면 이거 상당히 중요한 의사결정이잖아요.
음.
어떤 분위기에 휩쓸려서 또는 주변에 누가 창업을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창업하시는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아요.
음.
그건 정말 인생을 건 도박입니다.
음.
문제는 잘 안 돼도 문제지만 또 잘 돼도 문제예요.
음.
잘 안 됐을 적엔 가볍게 시작하시니까 다시 원래 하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있는데, 잘 됐을 적에 원래 자기 커리어를 다 포기하고 사업에 완벽하게 올인을 하거든요.
네.
근데 원래 가게도 오픈빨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이게 내가 잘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잘 되는 게 아니라 오픈빨 때문에 잘 되는 걸 수도 있고 타이밍이 그때 좋아서 잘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경쟁업체들이 막 늘어나면 또 안 돼요. 이게 내가 정말 전업으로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을 적에 잘 판단하셔야 되고, 그렇게 하고 나서도 잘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잘 됐을 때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 순수입으로, 순익으로 만약에 한 이천만 원 만드는 게 목표라고 세워서 사업을 시작했어요.
네.
이천만 원 달성하고 나면 망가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업에 집중 안 하고 유흥시설에 막 다니신다거나 아니 외제차 끌고 다니고 그렇게 어깨 힘 주시면서 다니면서 사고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어. 아.
금방 망합니다.
음.
어, 자기가 번 거 이상을 손해를 보시고 어, 인생의 아, 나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초기에는 다들 돈이 중요하니까 돈 때문에 시작을 하지만 좀 더 그 단계를 넘어설 수 있는, 내가 왜 사업을 하지? 내가 어떤 때에 어떤 보람을 느끼지 하고 하는 그 목표를 어, 중간중간 한번 재설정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야지만이 사업의 일정 궤도에 올라갔을 적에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또 그 다음 동력을 만들어서 정말 사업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모든 분들 힘내시고, 아, 불가능 없습니다. 사업은 정말 외롭고 또 힘든 과정이지만 자아성찰을 하면서 좀 커지는 느낌도 받거든요. 그래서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네.
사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 근데 인생 살면서 한 번쯤은 도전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